명리학문 이십육. 명리를 오래 공부하다 보면 결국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잘 풀릴 때도 흔들리지 않고 막힐 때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주는 항상 같은 말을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일을 하라고, 앞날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놓치지 말고, 과거를 붙잡느라 지금을 지치게 하지 말라고. 명리는 멀리 보게 하지만 발은 지금에 두게 합니다. 그래서 명리를 알면 하루를 대충 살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도 운의 일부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큰 한 번으로 바뀌지 않고 작은 하루들이 쌓여 바뀝니다. 사주는 미래를 들춰보는 책이 아니라 오늘을 바르게 쓰는 기준입니다. 오늘은 이 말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운은 하루의 태도에서 시작된다.